애플이 애플 말 좀 하자 이 새끼야. 우리 귀여운 반동너무 새끼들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또 무슨 병신짓을 할까 걱정부터 되시는 모양인데 오늘은 매우 지극히 정상적인 컨텐츠로 찾아뵙습니다. 아, 콧물이 나오네요. 아, 뭐 할 거냐면 봄철 아닙니까? 봄철. 이 봄에는 또 뭡니까? 몰라! 저처럼 이렇게 시골 사는 사람들은 봄에 절대로 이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있죠. 그게 뭐냐면 두릅입니다. 두릅. 이 두릅을 따갖고 잘 데쳐서 초고추장 찍어 먹으면 진짜 그 봄의 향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데, 전 개인적으로 두릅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뭐, 봄의 향기를 별로 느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아빠가 예, 형이랑 가자고 해서 반강제적으로 끌려 나온 건데 그래도 뭐 재밌게 진행해 봐야 되겠죠? 두릅을 채취할 도구로 이 새로 산 도끼, Made in Germany. 원래 이거 제가 그 컴퓨터 택배 오면은 언박싱 하려고 산 건데 망할 놈의 택배가 잘 안 오네요. 그래서 오늘 그냥 두릅을 언박싱 하는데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플이랑 같이 오고 있는데 지금 제 머리가 살짝 파랗거든요. 저 멍청한 놈이 그 페인트 통에다가 대가리를 네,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지금 두릅나무 하나를 찾았는데 저기 중간에 있는 솟은 게 저게 딱 보이는 저게 두릅나무거든요. 근데 보니까 지금 누가 따갔어요. 여기가 땅인데 어떻게 저기까지 올라가고 저 두릅을 땄는지 진짜 대단한 사람입니다. 아마 산신령이 따간 것 같은데 두릅 맛있게 잡수세요. 산 오르다가 애플이 친구들을 많이 만났어요. 귀여운 강아지들 안녕. 전 강아지를 진짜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개라는 생물을 진짜 별로 안 좋아해요. <laughs> 네, 왜 이렇게 다리가 짧아? <laughs> 귀엽다. 지금 사방 천지에 지 영역 표시를 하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 새끼 진짜 가는 데마다 똥을 싸질러 댑니다. 지금 이 산 일다가 다 지 거라고 지금 개지랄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 보시면 이거, 이거, 이거. 여러분 산길 오르는 중에 이 돼지 발자국 같은 걸 발견을 했는데요. 아무튼 이 지역에 멧돼지가 출몰을 한다고는 알고 있거든요. 무섭습니다. 두릅 먹으러 왔다가 돼지한테 잡아먹히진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. 지금 두릅나무를 발견을 했는데 여물질 않았어요. 한 다음 주쯤 해서 다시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전 다시 안 올 거예요 여기. 애플이 같이 마음에 드는 곳은 다 그냥 랜드마크 건설을 하고 있습니다. 산 가지고 부루마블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베어 그릴 수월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산자락에 혼자 남겨졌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죠. 사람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. 입산금지 네, 안 들어갈게요. 아, 모처럼 이렇게 입산했는데 두릅 구경은 하나도 못하고 저 애플이 새끼 똥오줌 싸갈기는 것만 계속 구경했습니다. 아주 의미있고 뜻깊은 하루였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뭐 심심하시면 주말에 가족들이랑 같이 이렇게 등산이나 한번 하셔서 예, 시간 한번 보내시는 게 어떨까요? 여러분 스폰지밥에서 바위 타고 그 집에 갔던 거 생각나시나요?
기다렸다!